안녕하세요, 에리카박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CN모터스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렌트하러 이곳에 왔었죠. 근데 제가 오늘 또 방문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CN 렌터카에 벤츠 스프린터 차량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CN모터스에서 컨버전한 벤츠 스프린터 차량을 렌트카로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또 제가 안 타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스프린터 차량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직접 렌트해서 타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바로 차량 구경시켜드릴게요. 자, CN렌터카에 새롭게 추가된 벤츠 스프린터 차량, 이렇게 전면부 보면 이 벤츠 마크부터 진짜 너무 멋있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 루프가 안 올라가 있는 모델이고요. 그래도 조심해야 될 게 전고가 2.3m예요. 물론 실내는 그만큼 높고 넓지만 지하 주차장 같은 데 출입할 때 많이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외관 컬러는 블랙 컬러고 그 외에 나머지는 기존 스프린터랑 다 동일해서 일단 뒷부분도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실내 보여드릴게요. 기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위로 열리는데 이 차량은 이렇게 문처럼 양옆으로 열리고, 또 전고가 높다 보니까 골프 다니시는 분들 골프백 이렇게 세워서 수납할 수도 있고, 또 공간 보면 하나, 둘, 셋, 넷, 한 네다섯 개 정도는 충분히 실릴 정도예요. 여기도 다 커스텀이 돼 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을 줘요. 자, 그러면 실내도 어떻게 커스텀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실내 진짜 넓은 것 같은데요? 확실히 차 전고가 높으니까 그냥 이렇게 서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정도? 와, 이렇게 천장 보니까 무드등도 되게 고급스러운 거 장착해놨네요. 오. 와, 진짜 좋다. 카니발이랑은 또 다른 게 훨씬 넓어요. 지금 그리고 시트 보니까 이거 패키지 5번 시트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렇게 옆쪽에 터치 패널 있고 오디오 조절하는 거, 그리고 뒷자리 풍량 조절하는 것까지 달려있어요. 마감도 너무 깔끔하고 이 알칸테라라고 해야 되나? 이걸로 이렇게 다 덮여져 있고 또 약간 베이지, 아이보리 색상으로 해놔서 고급스러워요. 저 너무 이쁜데요? 그리고 이쪽에 테이블이라고 있는데 여기 이제 테이블이라고 버튼이 있길래 눌러봤더니 이렇게 앞에서 테이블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운전석 뒷자리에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테이블이 움직이지는 않고 이제 사용할 거면 내가 시트를 앞으로 조절해가지고 쓰면 될 것 같고, 와, 이거 있으면 진짜 차 안에서 음식 먹거나 업무 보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게 버튼식이어가지고 너무 편한데요?
그리고 또 시트 보니까 2열하고 3열 다 동일한 시트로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이 넓은 차에 시트가 4개밖에 없으니까 진짜 너무 넓은 것 같아요. 뒷자리에서도 거의 누워서 갈 수 있겠는데요. 제가 이전에 우리 김재경 대표님 스프린터 한번 촬영을 했었잖아요. 그때 생각해보면 앞에 레그 서포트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에 공간이 이 정도 나와 있었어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보니까 레그 서포트는 없어요. 근데 없는 대신 앞자리 공간이 진짜 너무 넓어요. 제가 다리가 짧은 게 아니라 진짜 넓은 거예요, 얘가. 이 시트도 불편하지 않은 게 여기 아래쪽에서 올라와서 충분히 이렇게 다리 뻗고 갈 수가 있어요. 앞쪽에 매직 글라스가 있거든요. 매직 글라스 올려두거나 모니터 올려두고 뒷자리 창문 다 닫고 있으면 암막이 돼서 차 안에서 잘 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요즘같이 날씨 더울 때 외부에서 커피 사오더라도 이렇게 컵홀더에 꼽아놓으면 다 녹잖아요. 근데 이쪽 보면 냉온 컵홀더가 있어요. 여기 차가운 버튼 눌러놓으면 안에가 시원해집니다. 그래서 커피 같은 거 이렇게 꼽아놔도 얼음 녹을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5년 전에 만들어진 김재경 대표님 스프린터보다 이런 마감도 좋아지고 또 소재도 더 좋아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해진 것 같아요. 이런 차량 진짜 급하게 의전이 필요하시다거나 중요한 분이 오셨을 때 렌트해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가족분들 또는 친구분들이랑 특별한 여행을 가고 싶다 하시는 분 꼭 한번 렌트해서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CN 렌터카에 새롭게 추가된 벤츠 스프린터 차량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이제는 카니발 하이리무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프린터 차량까지 렌터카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의전이 필요하시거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한 번씩 빌려 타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 시트까지 너무 편안해서 만족하고 렌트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CN모터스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렌트해서 차박을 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이 스프린터 차량을 렌트해서 김재경 대표님 의전 체험을 시켜드릴 거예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가볼게요.